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의 죽으심 뿐만 아니라 그분의 부활하심도 함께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죽으심과 함께 죽은 자만이 그의 부활하심처럼 우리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 다시 부활한다는 것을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다시 살아날 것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습니다. 역사 속에 나오는 어떤 유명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유명한 사람들, 여러분이 아는 역사 속에 유명한 사람들, 알렉산더 대왕도 있죠. 뭐 소크라테스, 뭐 또 누가 있습니까? 여러 유명한 사람들이 죽었어요. 자, 그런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 그분만이 죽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그분이 보여주신 거예요. Example. 다시 살아, 살아난다는 거 아무도 믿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너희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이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고 온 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죽음으로 협박하면 어, 내가 안 할게요. 어, 내가 돌이킬게요. 설득할 수 있습니다. 너 죽을래? 그러면은 <laughs> 무서워해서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를 증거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은 죽음조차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왜요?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왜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났음을 믿었기 때문에.